예, 오늘 말씀 속에서 이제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마무리가 되고 이제 3차 전도 여행이 새로 시작되는 시점이 바로 오늘 읽었던 부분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사도행전의 전체적인 <clears throat> 구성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우리가 18장을 살펴보고 있는데요. 바울의 전도 여행이 시작되는 부분이 13장부터 이제 28장 로마까지 이제 이어지는, 순차적으로 1차, 2차, 3차, 4차 로마 여행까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이후에 이제 풀려나서 다시 이제 5차로 아시아 지역을 새롭게 도는 장면은 이제 사도행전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오늘 본문은 이제 2차 전도 여행이 마무리되는 시점, 그래서 각각 누가가 1차, 2차, 3차, 4차 이제 전도 여행의 핵심적인 그 포커스를 2차 전도 여행에서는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지역, 그러니까 오늘날의 그리스 지역을 이제 초점을 두고 거기에 많은 부분을 할애해서 누가가 기록하고 있다면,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제 3차 전도 여행에서는 에베소를 중심으로 하는 아시아 지역, 그러니까 소아시아 지역, 오늘날의 터키 지역을 핵심적으로 특별히 이제 에베소를 중심으로 해서 사건들을 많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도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차 전도 여행을 보면 이제 안디옥에서 시작한 여행이 이제 비스디 안디옥까지 이르고, 거기서 하나님의 영이 드로아에서 마게도니아 지역 빌립보, 그 다음에 데살로니가, 베레아, 그 다음에 배를 타고 아덴, 고린도로 가고, 고린도에서 1년 6개월 동안 머물고 있다가 겐그리아로 가서 머리를 깎고, 그곳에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함께 배를 타고 이제 에베소 지역으로 넘어가게 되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읽었던 본문 속에서 에베소에 가서 주로 이제 회당에 들어가서 18절에 보니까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했다. 특별히 이제 유대의 율법이라든가 유대의 말씀을 사도 바울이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선교적인 어떤 행보나 이런 전략들은 아주 일정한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관문도시라고 하는 굉장히 사람들의 왕래가 많은 큰 도시에 주로 전략적으로 그것을 방문합니다. 이제 에베소, 지금 뒤에 배경에 있는 에베소 이 지역도 이 동서를 가르는 길과 또 백길, 이것이 만나는 지점이 에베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에베소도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 도시에 방문해서 그 도시에서 이 3차 전도여행 포함해가 3차 전도여행 때는 주로 3년 동안 거기서 머물러서 복음을 전했던 곳이죠. 그래서 2차 전도여행에서는 얼마 정도 머물렀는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은 누가의 기록을 볼 때 오랫동안 머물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관문도시에 방문을 해서 항상 사도 바울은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각 지역마다 있었기 때문에 제일 먼저 방문했던 곳이 회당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유대인이나 아니면은 헬라인이라 할지라도 유대교적인 어떤 영향을 받은 사람들을 만나서 구약의 말씀들을 인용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죠. 우리가 이제 오늘도 이사야 통독하고 수요일날도 통독했는데 신약에서 가장 많은 구약의 인용을 많이 했던 책이 바로 이사야서거든요. 그 이사야서 같은 책들을 인용하면서 거기서 언급되어 있는 오실 메시아가 누군가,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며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그분이 다시 오실 것이다. 이런 복음적인 것들을 회당에 가서 유대인들에게 이야기를 했죠. 그래서 유대인들과 변론했다는 것은 결국 구약에 있는 예언된 선지자들의 말씀들을 가지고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명하는 것을 변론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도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했다라는 것을 통해서 사도 바울의 그 변론하는 구약에 인용해서 말씀하신 변론한 말씀들이 그들에게는 영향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그 말씀을 듣기를 원했지만 사도 바울은 허락하지 않았다. 그래서 거기서 그 정도로 정리를 하고 이제 사역을 마무리하고 이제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가려는 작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에베소에서 작별을 하고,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안디옥으로 돌아가는 길에 동참했을까 아니면은 에베소에 머물러 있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어지는 3차 전도 여행에서 에베소를 기술하는 내용으로 봤을 때 아마도 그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에베소에서 머물러서 성도들을 케어하는 일들을 했던 것 같고, 사도 바울과 디모데, 실라만 다시 이제 예루살렘 혹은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간 것이 아닌가 이렇게 짐작이 됩니다. 그래서 에베소에서 배를 타고 가이사랴에 상륙했다. 우리가 지도상으로 보면 가이사랴는 바로 이 이스라엘의 서쪽에 있는 항구죠. 가이사랴. 바로 욥바 항구보다도 조금 더 북쪽에 있었던 가이사랴. 가이사랴에 도착한 것은 바로 사도 바울 일행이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기 위한 목적으로 가이사랴 항구로 돌아간 것입니다. 안디옥으로 바로 가지 않고. 그래서 가이사랴에서 상륙하여 올라가, 항상 예루살렘을 갈 때는 올라간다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교회 안부를 물은 후에 라는 것은 예루살렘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진 않지만 저 교회는 바로 예루살렘 교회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에 올라가서 거기서 안부를 물은 후에, 아마도 예루살렘 교회 방문해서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의 어떤 선교적인 보고들을 했겠죠. 그리고 성도들을 돌아보고 혹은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던 다른 사도들을 만나서 교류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안디옥으로 내려갔다. 항상 예루살렘에서 어느 도시로 갈 땐 항상 내려간다. 왜냐하면 예루살렘이 고지대에 있었기 때문에 항상 내려간다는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안디옥으로 북쪽에 자기들이 처음 출발했던 그 수리아 안디옥으로 이제 다시 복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거기서도 오랫동안 머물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이제 머물러서 3차 전도 여행을 위한 준비를 했겠죠. 그래서 이제 23절에는 바로 3차 전도 여행이 연결해서 시작이 됩니다. 얼마 있다가 떠나 라고 한 것을 보았을 때 저 얼마라는 게 어느 정도의 기간인지는 모르겠지만 누가가 이제 새로운 3차 전도 여행을 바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18장 그리고 19장에 연결되는 내용 속에서는 바로 3차 전도 여행 가운데 핵심적으로 아시아 지역, 특별히 에베소를 중심으로 한 아시아 지역에서의 사도 바울의 행보를 누가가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이 마치고 자기를 파송했던 수리아 안디옥 교회로 와서 그동안에 이제 물질적으로나 기도로 후원했던 성도들 앞에서 2차 전도 여행, 특별히 이제 마게도니아 지역, 빌립보를 시작으로 해서 이 마게도니아 고린도까지 그 마게도니아 지역에서의 성도, 그 복음의 확장에 대한 보고를 안디옥에서 교회에서 성도들 앞에서 했겠죠. 그리고 이제 그 기간이 오랫동안 지났기 때문에 다시 이제 소아시아 지역을 방문해서 성도들을 만나고 그들을 믿음에 든든히 서기 위해서 새로운 전도 여행을 계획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그 여행을 떠나게 되는 것이 23절에 보면 갈라디아, 브루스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면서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했다. 그 지역은 1차 전도여행에 자세히 기록된 지역인데 그 지역은 그냥 루가가 이렇게만 기록하고 쑥 지나가 버려요. 그래서 우리 3차 전도여행을 보면 이제 비슷한 경로로 2차 전도여행이랑 비슷한 경로로 이동을 하지만 어쨌든 이제 안디옥에서 다시 시작해서 아마 자기의 고향이었던 다소를 방문했겠죠. 여기 사도행전 기록되지 않지만 그래서 더베, 루스드라, 이고니온, 수리아 안디옥을 이제 그냥 한 절로 23절 한 절로 쓱 지나가 버리고 이제 내일 본문 속에서 보게 될 에베소 방문, 에베소에서 사역에 대해서 바로 누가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속하게 3차 전도 여행이 연결된 것을 우리가 보게 되죠. 사도 바울의 이러한 그 선교의 열정, 선교의 어떤 그 여정들을 살펴보면 얼마나 그가 이방인들, 헬라인들, 크리스찬들을 향한 그 영혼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있었는가를 보게 돼요. 정말 그 고단한 그 선교 여행 가운데 얼마든지 좀 오랫동안 머물면서 교회를 돌볼 수도 있었을 텐데 사도 바울의 그 심령 속에는 하나님의 부르심, 특별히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사명에 불타올랐기 때문에 자기가 1차, 2차 전도 여행을 통해서 세웠던 교회들과 거기에 있었던 성도들, 그들이 계속 머릿속에 아마 떠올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영혼들을 다시 만나고 그들에게 믿음으로 굳게 세워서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나아갈 것을 소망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 자기가 전도했던 그리고 세웠던 교회들을 방문해서 성도들을 뵙기를 원했고, 특별히 이제 에베소 같은 경우는 21절에 작별하면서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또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어떤 개인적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뜻을 깨닫고 다시 여행을 떠나게 된 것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그 열정, 그리고 하나님의 그 뜻의 부르심에 대해서 순수하게 순종하는 그의 모습 속에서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는가, 그것을 깨닫게 되고, 우리들도 정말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며 하나님의 기뻐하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우리들도 조금이나마 그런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혼들을 향한 사도 바울의 열정과 또한 하나님의 뜻의 부르심에 순종하려 하는 그의 순전한 마음, 그 마음이 자기의 안위나 자기의 편안함을 굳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전적으로 순종하며 그 길을 떠났던 사도 바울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조금이나마 영혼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그 땅에서 살게 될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사는 사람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들도 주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정말 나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 원하시는 뜻을 분별하여 그 뜻에 순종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